한국의 이소룡, 전설의 무림고수 왕호.
SBC 서울불교방송 불교일보 연수원 태조사 성불전 창사 3주년 문화관 갤러리 개관 기념 및 국태민안 국운융창 남북평화통일 기원 법요식을 봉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기 의례를 제 노래로 함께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서 부처님절을 향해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반야심경 봉송이 있겠습니다. SBC 강원지사장 겸 사북 태조사 주지스님이신 정치스님께서 반야심경 봉독합니다. 네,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사 머루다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장소상 선체로 목탁소리에 맞춰서 삼배 올리겠습니다. 큰 스님을 모시는 뜻에서 박수로 크게 환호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법천 대종사님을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다 같이 눈을 감으시고 합장하시고 여러분들이 이루고자 하시는 꿈 그리고 소망, 희망 간절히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무행공신은 양무이기여 무상무명은 애설불별이며 방용탕적은 능히 강고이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제부터 편안한 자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발을 뻗고 싶은 분들은 발을 뻗으셔도 되고, 그동안 앉아 계시느라고 피로하신 분들은 허리를 트시고 일어서셔도 괜찮고, 스님이 내리는 이 복덕의 말씀을 듣기 싫으신 분은 빨리 이 법당에서 밖으로 퇴장해 주시기를 바라고, 받기를 원하시는 분은 복을 엄청 간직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몇 가지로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복을 받는 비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주제, 제목, 복받는 생활. 먼저 복을 받기 위해서는 첫째, 하향 열사가 있어야 된다. 항상 어느 누구를 대하더라도 또 어느 누구와 함께 하더라도 나의 욕심, 내가 먼저보다는 조금 천천히 가고 양보하더라도 즐겁고 아름다운 부드러운 그 미소로 상대방을 대해줄 때 상대방이 바로 그 모습을 보고 기뻐하게 됩니다. 이것이 가장 큰 불법의 보시요, 공덕이요, 복짓는 비결의 1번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께서는 이 고철을 나가시면은 각계각고에서 다들 장들이시고 다 잘 나가시는 분들이신데, 그러다 보면 목에 힘을 많이 줍니다. 목에 힘 많이 주고 살다 보면 부러질 날이 얼마 남지 않아. 혈압 터져 죽어. 아래를 항상 내려보고 살면 혈압도 안 터지고 건강에 지장이 없어요. 첫 번째는 바로 내 스스로가 아름다운 마음을 얼굴로 표현해서 받는 분이 보는 분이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그 보시만큼 큰 보시는 없는 것이다. 그럼 여러분, 오늘 오셨으니 한번 웃어봅시다. 미소를 지십시오. 상대방에게, 옆 사람들에게 보여주세요. 다 같이 복을 받으러 가시기 바랍니다. 복 필요 없는 분은 빨리 우리 법당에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복 받을 분만 계시는데 복을 두 가지를 내려줄 것인데, 이 복을 여러분들께서 담고 가셔서 혼자 욕심 부리지 마시고 꼭 나눠 갖도록 하셔야 됩니다. 그건 조금 마지막에 나눠드릴 거고, 두 번째 복받는 비결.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복받습니다. 저는 어느 날 서울대학교 분당병원에 입원을 해서 수술을 하고 병상에 누워있는데 내 몸이 아픈데 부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나의 수술은 가벼운 수술이었는데 다리를 절단하신 분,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팔다리를 절단하신 분, 뿐만이 아니라 교통사고로 인해서 실명하신 분, 수많은 그러한 환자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보면서 나는 행복하구나. 나는 사지가 아직 멀쩡해서 움직일 수 있구나. 감사하구나. 부처님께 먼저 감사. 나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대보 부모, 은중의 부모님께 감사. 나는 대한민국에서 태어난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의미에서 감사. 매일매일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걸을 수 있고, 오늘 내가 함께 대화할 수 있고, 함께 서로를 바라볼 수 있고, 봄에 피어오르는 저 꽃잎을 보면서 아름답다고 할 수가 있고, 가을에 무르익어가는 단풍잎을 보면서 참 아름다운 단풍 저 잎이 아름답구나, 풍광이 아름답구나 하는 그 마음을 가질 줄 아는 사람만이 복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복 가져가시겠습니까? 아니, 몇 번 보니까 복 싫으면 나가라니까 왜 거기서 박수도 안 치고 가만히 인상 쓰고 있어. 얼굴 피라는데도 참 미안해. 나가! 얼른. 복, 저기 밖에서 그러니 말고 들어오고 복 받아가려면 아무나 안 줘. 복도 이 안에 있어야 가져가지. 이 안에 없으면 내가 딱 복을 막아버릴 것이니까 복을 받으려면 들어오시고, 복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빨리 퇴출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할 말이 많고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이 복을 다 나눠줘야 되는데 한 가지 복받는 비결 더 가르쳐 드리고, 부처님 마음속에 초대할 때 복 받습니다. 감사한 마음속에서 항상 부처님 감사합니다. 직장에서도 오고 가시면서도 이곳 저곳 누구를 만나더라도 부처님 감사합니다. 이 마음을 가지셔야 복 받습니다. 우리 다 같이 부처님 감사합니다 소리 한번 해볼까요? 부처님 감사합니다. 제가 법천스님인데 내가 유일수가 본명입니다. 일수. 유일신, 유예수, 일수. 저는 저 유일신은 아니고 유가로 따지면 이제 그렇게 되면 제가 일수예요. 예수, 일수. 그런데 지금 저는 예수를 비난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들어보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성경이 66권이요 1189장이고 31,173절이요 356만 9,640장, 십계명이 613글자요 사랑이 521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 총론, 공관구 마태 마가루가 요한해서 요한계시록까지 총 사랑이 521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장이 아가서야. 구약 총론에 보면 아가서. 아가서는 어떤 글이냐? 솔로몬 왕이 한 여인 술람미라는 여인이 있는데 한 여인을 사랑하는 그 시가 펼쳐지는 사랑을 합니다. 왕이 뭐가 부러울 게 있죠? 그 시절만 해도 지가 필요면 찍으면 질 거예요. 이것은 말이요, 그 당시 그랬다 이거요. 그 당시에 왕이 찍으면 질 거예요. 그런데 그것도 안 통하는 것이 술람미 여인이에요. 근데 그 술람미 여인을 보고 솔로몬 왕이 완전히 반해버려가지고 미칠 것만 같은 거예요. 저기 우리 왕호 감독님 그 한신대학교 기독교대학교 그 무슨 액션 저기였죠?
액션 영화 갑니다.
액션영화과 그 학부장 교수를 했는데 내가 그날 가서 축사했어요. 그날 근데 그 내 말 맞죠? 성경 얘기.
예.
예. 목사 자격증 계십니까? 오늘 왕호TV가 법천스님 오늘 3주년 기념행사 한다고 여러분 왕호TV 그 보도해 주신다고 지금 모셨어요. 옛날에 그 영화배우로 지금 감독입니다만은 무술, 소림사 이런 무술 영화에 한때 한국의 예, 여러분 한번 박수로 한번 해주세요.
그런 분이에요. 그래서 성경학 박사시죠. 그런데 제가 감히 왜 이런 말씀 드냐, 아니까 그러니 큰 여성의 모습을 보고 술람미 여인이여, 당신은 길르앗산의 용은 무리 염소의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구나. 너의 눈은 비둘기 눈동자와 같고 너의 입술은 앵두와 같으며 너의 두 볼은 석류와 감리가 풍성해지는 그 모습을 하고 있구나 하면서 한 여인의 표현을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표현을 해가는데 그 아름다움에 이 스님은 미쳐서 신학을 공부했다 이거예요. 비교 종교학을 공부를 했는데 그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비교 종교학 박사가 돼버리더라고. 철학 박사가 돼버리더라고. 이거 자랑하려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알고 하는 얘기다라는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그 아름다움을 표현한 솔로몬 왕의 그 지혜의 왕인데 얼마나 아름답느냐 이게. 이 세계는 우리는 다 아름다운 그 여인인데 솔로몬 왕이 본 술람미 여인처럼 아름다운 마음으로 이 세상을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을 대할 때 그렇게 대한다면 우리의 삶은 날로 풍부해지고 그리고 기쁨이 넘치는 세월이 될 것입니다. 존경하는 사부대중 여러분, 지난 3년 전 이곳에서 아래동 1동 40평, 2동 40평, 3동 70평 법당을 불사하고 코로나19를 맞아서 대면 법요식을 가질 수가 없어서 2년간 중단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부처님과 약속했던 불사도 하지 못하고 정부 차원에서 대면도 못하게 하고 모든 것이 끊겨버린 이 깊은 산속 이곳에서 스님은 홀로 부처님께 기도하며 오늘이 다시 오게 해달라고 기도한 지 2년 만에 다시 우리 사부대중 여러분을 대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때 저에게 힘을 준 나의 갑장 동란매기 친구가 있는데 바로 이병만 화백님이십니다. 이병만 화백님 계세요?
네.
이 앞으로 한번 나와보세요.
여기 쓰셔요. 큰 스님, 그 친구인데 저한테 절대 큰 스님, 제가 큰 스님 목소리 3일만 안 들으면 제가 되는 일이 없고, 저 큰 스님, 정말 큰 스님 그립고 보고 싶습니다 하는 분이 이병만 화백님이신데, 친구라서 좋은 것이 아니라 큰 스님과 친구이다 보니 지난달에 그 뜻을 안다 이 말이야. 큰 스님께서 여기에 불사를 단종각을 지어서 어린 단종이 애사가 달린 이 영월 땅에 모셔드리도록 염원을 세웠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침체하고 있으니 스님 안타깝습니다. 또 이곳에 휴양림을 만들어서 많은 분들이 건강생활을 할 수 있도록 휴양림 조성을 하기로 했는데 못해서 안타깝습니다. 또 카페를 지어서 문화관 카페를 지어서 문화관의 도서도 불교 서적을 누구든지 오면 손으로 접할 수 있고, 또 이 아름다운 풍광의 작품들을 구경할 수 있고, 이런 원을 세운 걸 아는데 이제 코로나 풀렸으니 제가 대한민국 국전 특선작가입니다. 이분의 작품은 대한미술협회 특선작가로서 보험에도 돼 있고, 뿐만 아니라 저 작품 한 점에 호당 미술협회에서 받으라는 가격이 정해져 있습니다. 도난을 당해도 보험으로도 다 할 수 있고, 이 작품을 제가 큰스님 소장을 해서 이 거로라도 제가 많은 돈을 작가 활동을 하고 없으니 좀 보시 받으셔서 불사를 하십시오 하고 이런 갤러리를 갖도록 힘을 주셨고, 서양화가 황혜영 작가님은 경기박물관이라는 박물관 항호석 저의 우리 선배님 조카 작가신데 서양화가로서 명작으로 일어나 있는 황혜영 작가님께서 그런 큰 스님 저도 함께 동참해서 우리 앞으로 큰 불사를 하기 위해서 이러한 문화관 갤러리를 우리 오픈 때 같이 3주년 기념을 같이 하십시다 해서 오늘 이 법요식을 기념하면서 문화관 개관까지 열게 된 것입니다. 우리 이병만 화백님께 여러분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또한 앉으시지요. 네. 제가 왜 서 있어? 다리 아픈데 앉지. 나이도 벌써 이제 70인. 저기 의자도 아프면 그림 그리느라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프대요. 오늘 이 불사를 할 수 있도록 저에게 모든 것을 함께한 여러분들에게 개회선을 해주신 김홍근 회장님이 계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이곳에 던지신 분이고 국가유공자로서 홀로 성공하신 그런 아주 자수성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앞으로 두 분이서 큰 일을 해나갈 역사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우리 김홍근 이사장님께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전대 스님께서 게송 중에 단종에서 왕경대상하 태조사 승보전 청룡사 우화로구나. 단종 어린 임금님이 폐위를 해서 영월로 귀양을 오기 전에 청계천 영도교라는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에서 정순왕후와 이별해야 하는 그 다리 이름이 이별교입니다. 영영 돌아오지 못하는 다리, 영도교. 이제 내일이면 헤어져야 하는 아픔 슬픔을 안고 긴긴밤 청룡사 정업원 공주나 왕비들이나 이런 분들이 잘못되면 정업원에서 살게 했던 곳인데 정업원에서 하룻밤을 지내면서 긴긴밤 잠을 못 이루고 우화로 길을 걷는데 그때 꽃비가 내렸다 해서 우화로라. 동망봉 영월을 향해서 생이별한 이후 밤이 새도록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눈물바람으로 지새웠던 그 눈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모여서 바로 우화로의 거북소 비롯노라 거북이 바위를 만들어냈다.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님은 그 재현을 하기 위해서 영도교 다리에서 매년 저희 창사 기념일 날 전야제 행사로 단종 임금과 정순왕후의 이별의 장면, 거기서 귀양을 오는 그 모습, 그리고 영월을 향해 와서 바로 단종각 이곳에 모시게 되는 그러한 시나리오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나리오 영화를 우리 왕호 감독 친구도 있지만 우리 하얼빈 안중근 영화 감독이신 우리 어디 계세요? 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감독님께서 다큐멘터리로 준비하고 계십니다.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앞으로 이곳은 단종각이 들어서고 또한 첫 번째로 대한민국 어디 가면 적멸보궁은 있습니다만 성보전은 없습니다. 왜 성보전이냐? 다 가면 대웅전, 지장전, 부처님 복장마다 일곱 분 복장을 할 때, 전환을 할 때 부처님 친진승다리가 복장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보물을 어디서 우리가 만나볼 수 있겠습니까? 이곳 오늘 오신 여러분들은 스님이 결론적으로 복을 나눠드리기로 했으니 제가 복을 나눠드리는데 무슨 복을 원하든 여러분들의 그 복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럼 복을 받기 전에 먼저 그 모든 것을 번뇌와 고민과 좌절과 혼란, 고통, 지난 날들의 아팠던 슬픔과 모든 것을 이 시간 여러분 저에게 던져야 됩니다. 아낌없이 모든 그 고통 다 던지십시오. 던져! 받기 싫으면 뭐라 받지 말고. 안 던진 사람 것은 복 못 주니까 빨리 던져. 밖에 있는 사람들 되게 만져. 예, 어서 다 줘. 고통도 주고 모든 거 좌절도 혼란도 주고 슬픔도 주고 다 줘. 스님이 가지고 가서 소각시켜버리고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눈으로 봐서는 안 보여. 마음의 문을 열고 봐요. 여기에 보면 복에도 여러 가지 이름이 써져 있는데 원하는 복 지금부터 여기서 잔뜩 꺼내가시기 바랍니다. 가져갈 때 인사캐게 나만 받지 말고 남편도 갖다 주고 마누라도 갖다 주고 새끼들도 갖다 주고, 에? 이웃도 좀 나눠주는 그런 복 얻어가실라요? 네. 자, 그럼 잘 받아가라. 받기 싫으면 말어. 오늘뿐이라도 이거 안 줘. 오늘만 어서 받아요. 여러분들 복받는 비결에 복받는 그 내용을 말씀드렸고 또 복까지 나눠드렸으니 여러분들께서는 원하는 모든 일이 소원 성취하시고 또는 복받는 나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예.